다니엘 192 예심찾기 2022년 12월 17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즘 들어서 계속 새 자녀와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크던 장성을 했던 어린아이든 자녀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것을 보면 너무나 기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자녀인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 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쌓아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은혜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드러나는 것도 은혜고 하나님 제 병이 드러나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것을 깊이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잠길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